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팩트체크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삼베수의 일제의 지시에서 사용했다. 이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삼베완장입니다. 삼베완장을 차고 일제시대에 누군가가 우리 국민들에게 못쓸 짓을 한 것처럼 시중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픈은 삼베완장과 관련해서 시중에 어떤 이야기를 들었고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어?
완장이요?
응, 이 완장과 관련해서 일제시대에 이것이 일제시대의 완장이라고 알고 있잖아.
네.
그래서 내가 저편에도 말했지만 이것이 일제시대 완장이기 때문에 김영삼 대통령 국장 때 이것 일제시대 완장입니다 라고 뺀 것이 이거야. 저 완장 줘봐줘. 그래서 이 부분을 팩트체크 하려고 하거든요. 이 완장을 차고 김영삼 대통령 국장 때 뺀 것이 아니고,
했네. 그걸로.
이 완장을 차고 김영삼 대통령 국장 때 이 완장을 차면 안 됩니다라고 뺐어요.
음.
이것은 확실한 상황이잖아요. 얼마 전에 있었던 사실이니까. 그런데 어쨌든 조선총독부 의례준칙에서 이 완장을 차라고 지시를 해서 이 완장을 차고 누군가가 못쓸 짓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시중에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럼 우리 장례지도사는 어떻게 알고 있어? 완장도 일본 조선총독부에서 시켜가지고 완장을 찼다고 이렇게 알고 있잖아. 우리 장례지도사들도.
그렇죠.
그렇게 알고 있지? 그럼 우리 장례지도사들은 어쩌면 바보일 수도 있네. 좀 바보일 수도 있는 것 같아. 오퍼도 그렇게 알고 있었나?
그렇게 내려,
그렇게 누군가가 말했잖아. 근데 내가 이런 게 있었어. 어디 교육을 시키러 갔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말하니까 아유, 뭐 교수님이 그렇게 말했는데요?
음.
라고 내 말을 무시했던 적이 있거든. 뭐 장례하는 여러 팀장들이.
그게 지금 현재도 일선에서 일하는 우리 지도사님들도 그렇게 얘기를 한다니까요. 어느 교수님이 누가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쳐서 이렇게 해서 그게 쭉 내려져 온 것 같아요. 그게.
그렇지.
근거 없이.
그런데 이제 일단 이건 썰이에요. 썰. 왜 썰이에요? 썰인데 썰이 썰로 끝났어야지 되는 건데 썰은 썰로 끝나야지 되는 거잖아요. 풍문으로 들었어 하고 그냥 흘려서 가버렸으면 되는 건데 대한민국 대통령 국장에 이거 진짜 뺐으니까 이것은 썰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군가 말해야지 돼요. 이게 단죄를 해야지 돼요. 이건 누가 잘못했는지 잘했는지에 대한 이건 확실하게 단죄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대한민국에 좋은 점이 많거든요. 우리 선배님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런데 바보를 만들고 가는 거고 문화를 유린하고 파괴하는 행위잖아요. 이것이 우리 거라면 엄청난 문화 파괴를 한 거잖아요. 그것도 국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팩트체크를 합니다. 일단 이런 원단으로 만든 이런 형식의 완장, 이렇게 팔에 차는 완장,
지금 현재 이렇게 하고 있죠. 예.
이런 완장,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주류에 있고 지금도 이게 시중에 우리가 하는 거잖아.
예. 아,
이런 종류의 이런 식의 완장, 조선 총독부 당시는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이런 완장은 없었다고, 그때 당시에. 이런 완장이 있었어야지 완장 얘기를 하지. 이런 건 없었어요.
그냥 매달았어. 여기다가 이렇게 삼으로.
여러분들이 고종순중황제 국장을 보시면 완장을 차기는 차요. 누가 차느냐? 일본 순경이나 군인들이 완장을 찹니다. 교통 통제, 이게 비표, 그분들도 큰 행사 국장 때는 비표가 필요하거든요. 비표로서 완장을 차요. 그런데 상주들이 찬 것은 없어요. 상주들이 이런 완장이 그때 당시에 비표로 있기는 했어요. 그러나 장례식에 참여한 상주를 포함해서 유가족 아니면 뭐 조객 이런 분들이 완장을 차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또 준칙에서 말하길 그 비표를, 완장이라는 말은 없으니까 제가 비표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비표는 일단 색깔은 검정색이고요. 이것을 왼쪽 팔에 매달으라고 했으니까, 왼쪽 팔에 이렇게 매달으라고 했으니까 검정천을, 그런데 이 검정천을 매달으라고 한 이야기가 일제시대 의례 준칙에 있는데, 이 이야기가 동남아에서 대한민국 조선 총독부 산하 의례 준칙에서만 있었던 이야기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때 주변국 모두가 상주라면 비표를 이렇게 매달았던 시절이에요. 그때 다.
비표를 이렇게 매달았다고요. 그때 당시에 이런 완장이 있어서 이렇게 찬 것이 아니고. 그래서 지금 중국 빈장을 보면 이렇게 완장이 지금은 있죠. 중국도. 이걸 주면 상주들이 옛날 전통이 있으니까 몸에 뱄으니까 이걸 여기다 매달아요. 지금도. 그런 것으로 보아 준칙에서 말한 것이 답인 거예요. 준칙에서 매달라고 했거든요. 이거 검정천을. 그래서 제가 팩트체크합니다.
이거 큰 문제는 우리 지금 현재 지금 이 현실 장례식장에서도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삼베완장을 이게 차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해를 할 수 없는 것이,
그게 아주 시급한 일이지. 예.
자기가 상주한테 이걸 채우는 사람들이잖아.
그렇죠.
그러면 자기가 이걸 채우는 게 뭐고 이게 우리 건지 남의 건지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지 자기가 직업인이지, 그것도 모르면서 갖다 채우고 빼고 막 했다는 얘기잖아.
지도사들은. 아니, 지금 현재 장례업에 종사하고 있는 지도사들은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있다는 거지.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
학교에 있는 교수님들이야 가르쳐 주겠죠.
아, 나 이건 황당하다.
그러니까 그걸 배우고 나와서 그렇게 현장에서 그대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잖아요, 사용을.
사실 나도 한때는 이게 속은 적이 있었어. 이 얘기를 속은 적이 있었다고.
예, 예, 예.
그런데 동남아 자료를, 나라별 자료를 다 보니까 그 비표 제도를 다 보고 우리식으로 상장 리본이라고 해도 되고 완장이라고 해도 돼. 그런데 그 동남아 자료를 다 보니까 이런 비표가 없는 나라는 없고 완장을 안 찬 나라도 없고 이런 비표를 안 다는 나라도 없어. 상장 리본을 안 다는 나라도 없고 다 달았어. 우리나라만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러면 시대적으로 그때 시대에는 어떤 비표를 썼는지만 우리가 알면 되는 거잖아. 보니까 이렇게 매달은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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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준칙에서 매달았다고 했잖아. 그럼 이거지 답이. 그리고 그때는 삼배로 이런 완장이라고는 존재하질 않았어요. 지구상에 존재하질 않았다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게 그때 이걸 차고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못쓸 짓을 했다는 거야. 이게 어떻게 조선 총독부에서 시켰다는 거야. 아, 그건 너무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왜 이걸 팩트체크 하지 않았느냐, 누군가가. 어? 나는 실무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확인했는데 왜 누군가가 이걸 팩트체크 하지도 않고 무책임스럽게 이게 일본 거라고 말하고 대한민국 그 존엄한 국장에서 이걸 빼기도 하고, 그 사람들을 그럼 엄벌해야 되잖아. 감옥에 넣어야 되잖아. 이거 아주 나쁜 사람들이 감옥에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저번에도 동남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어요. 동남아가 대한민국만 뭐 독불장군인가요? 대한민국에 완장이 있으면 다른 나라 다 완장이 있고요. 상장이 있으면 다른 나라 다 상장이 있고요. 상복 있으면 다른 나라 다 상복 있고, 이 삼이라는 소재로 우리 이 나라 상복 만들면 다른 나라 상복 다 만들고요. 똑같이 다 합니다. 안 하는 나라가 한 나라도 없다고 저번 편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만 뭐 특별하게 뭐 이런 걸 썼다 이런 것은 있을 수도 없잖아요. 아니 중국에 부처님 계시면 우리나라도 부처님 계시는 거잖아요. 태국에 계시면 우리나라도 계시고 똑같은 거죠. 이 부분도. 그걸 제가 알고서 더 좀 황당해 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있었던 것처럼 일본이 우리나라 와서 우리나라만 강행한 것처럼 이건 아니에요. 그러면 누가 팩트체크를 했어야 되는 건데. 예, 그 부분을 아쉽게 생각하면서 제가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제는 그거예요. 그때는 완장 없었다는 거거든요. 일단 완장 없었다. 그럼 완장 없었다면 군인도 안 찾느냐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때 찼어요. 고종황제, 순조황제 보시오. 그분들은 찼어요. 그러나 내가 다시 한번 주장하지만 이 삼베완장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예, 그런 전제로 말씀 올리고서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제시대엔 삼베완장이 없었다. 아, 이것이 첫 번째 팩트고요. 두 번째는 그때 당시는 이런 비표를 사용했다. 지금 그때는 완장이 없었기 때문에 준칙에도 완장이라는 말이 없잖아요. 완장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내 눈으로 이거 완장을 보니까 그때도 이런 완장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때는 완장이 없었기 때문에 이 비표를 사용한 거거든요. 두 번째는 그때 당시는 비표를 사용해 이런 비표를 통해서 상주를 표시했다. 이거고요. 세 번째는 준칙에서 말하고 있지 않느냐. 준칙을 참고해라는 거거든요. 준칙에서 뭐라고 말했느냐? 검정색 천을 매달아라. 그럼 답 나온 거지. 이것도 주먹에다 져준 건데. 삼베편도 삼베 수의편도 주먹에다 져준 거고, 묵기용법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주먹에다 져준 거고. 이것도 주먹에다 져줬는데 누가 그렇게 해석했는지는 모르지만 저희 입장은 세 가지 사례를 들어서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이야기는 황당한 썰일 뿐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오프 생각은 어때?
네. 맞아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맞는 것 같아?
네.
그런데 그게 큰 오해네. 그러니까 일반 상주님들은 사실 모르는 것이 맞아. 모를 수 있지만 우리 같은 직업으로 이것은 큰 일이잖아.
그렇죠. 네.
이것을 채우는 것은 큰 사건이잖아, 이거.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런데 이것을 빼는 것도 큰 사건이고 채우는 것도 큰 사건이잖아.
지금 상주 역할로 지금 요걸 이렇게 매달으라고 했다며요. 근데 현재 지금 우리 일선에서 일하는 팀장님들은 상주 그 표시를 이걸로 이렇게 완장을 이렇게 채워드린다니까요.
그래야 그건 요새 방법이잖아, 이게 이제 요새 방법이지.
아니, 요새의 현재의 방법인데 이걸 갖다가
예, 예. 그런데 요새 방법인데 일제시대도 이런 게 있었던 걸로 오해하는 거잖아. 그지?
그렇죠. 예, 근데 상주분이 안 했다며요.
예. 그러니까 어떤 사기꾼이 속여가지고 그 사기꾼한테 속은 거잖아, 지금. 속은 거잖아. 장례하는 분들이 다 속았지.
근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 지금 현재 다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바꿔요?
예.
지금 팩트체크 한다고 하긴 하는데
그 장례 지도자리에서 다 속은 걸 어떻게 하느냐고? 지금이라도 나 같은 사람이 말했으니까. 지금이라도 거기에서, 아, 이제 속았구나. 아, 내가 지금 속았구나라고 아는 분들이 한두 명씩 늘어나서 다시 복원해서 이걸 착용하면 되지, 당당하게. 당당하게 이걸 채워야지 우리 걸 채우는 거지. 이거 안 채우고 다른 거 채우면은 우리 거 채우는 게 아니잖아. 이게 장의식에서 모든 것을 모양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비싼 물건도 의미가 없으면 그거 아무 말짱 쓰잘데기 없는 거죠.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마음을 담은 것이 우리 거고 그것을 채워드려야 우리식 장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학교에서 학생을 가리키는 교수님들이 먼저 생각이 바꾸셔야 되겠네.
아, 일단 교수님 얘기를 하지 말자고 또 교수님들한테 혼나 우리가.
<laughs> 그래야 뭐 가르쳐야 되잖아요.
예, 아직까지는 예, 그래.
<laughs> 바꾸려면은.
예, 이제 뭐 교수님들도 이제 인식을 달리 하겠지 뭐. 그냥 그 영역은 그 영역이니까 우리 영역만 말하자고 그냥. 우리 영역에서 말하는 거야.
그래야 변화가 있지.
그렇게 변화가 있어야지 되는데 지금 이 이야기는 또 이렇게 하면 팩트체크 하는데 또 다른 얘기를 흘릴 수 있는데 지금 이걸로 대체됐다면서. 이걸로 대체됐대.
예, 예, 수도권은 좀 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조금 비싸 보인다고 이걸로 대체됐다는 거야.
예, 예, 예.
비싸냐 싸냐 이것이 장의식에서 이런 것이 이야기가 되면 될까요? 고급스러우냐 안 고급스러우냐. 어떤 원단이 우리 거고 이 완장을 통해서 우리의 예절을 집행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절을 탑재시키려고 했던 그 의미가 중요한가요? 비싸냐 안 비싸냐가 중요한가요?
당연히 의미가 중요하죠.
의미가 중요하잖아.
예.
이런 삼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완장을 만들었고 이 삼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어. 다른 나라를 보고 내가 말하는 거야. 우리나라도 독불장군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우리나라가 뭐 독불장군이야? 우리나라는 뭐 저 지구 밖에서 살아? 그럼 다른 나라와 똑같이 우리나라도 그런 범주 내에서 조금만 변형해서 쓰는 것 뿐이라고. 그럼 이걸로 했을 적에는 선배님들이 엄청난 의미를 알았던 누군가가 이걸 썼다니까.
그런데 이것이 역적이라고 쫓겨내버렸다니까. 이게 역적이래. 말도 안 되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서 이 소재는요, 제가 소개해드리면 다른 나라 다 써요. 여러분들 태국 같은데 TV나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죠. 이거 써요. 중국도 흰색을 씁니다. 일본도 흰색을 씁니다. 이게 우리 게 아니에요. 이게 우리 거지. 이 검정색도 우리 게 아니고. 조선 총독부에서 분명히 검정색이라고 해서 검정색을 썼다가 이게 우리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우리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걸 찾았던 건데, 어쨌든 그렇게 줬어, 이 완장은.
아무튼 현재는 지금 착용하고 있어요, 저렇게.
아니, 착용을 하는데 나는 착용하는 건 좋다 이거야.
착용은 하고 있는데 지금 김영삼 대통령 때 이게 지금 아니라고 좀 빼버렸다며요.
이걸 뺏기는 순간, 그러니까 우리 건 역적으로 몰아서 쫓겨내는 순간, 이거 엉뚱하고 황당한 놈이 등장해서 황당한 놈이 우리 장례 문화를 흐릴 이 황당한 역적 놈이 지금 차지하고 있다니까, 그 자리를.
예, 예. 이게 왔어.
그러면 조선총독부 의례준칙이 역적짓을 한 거야. 지금 이런 황당한 설정이 역적짓을 한 거야. 어떤 게 역적짓을 한 거냐고. 우리가 무엇을 탓해야지 되는지, 여기서 무엇을 반성해야지 되는지, 여기서 느껴야지 되잖아. 또 팩트체크하기 때문에 이거 설명이 필요하다면, 아니면 동남아 자료와 비교해서 제가 PPT를 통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가급적 저희들 실무자는 PPT를 띄우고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은 맞지가 않아요. 실무자답게 말씀 올리는 것이 맞는 것이, 말이 더듬고 두서가 없더라도 그렇게 가는 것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번에 또 너무 장황하게 말했다고 하니까 이런 정도 하면은 되는데, 뭐 조금 보태서 설명하고 싶은 거 있나?
음.
시중에 이렇게 이제 의견들 같은 거 뭐 있나?
아니, 근데 일선에 있는 팀장님들은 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뭐가 있냐면은 김영삼 대통령 때 이걸 갖다 완장을 빼버렸다는 자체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때 없어졌다는 그 자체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자고. 이제 그런 분들은 내가 이제 말하는 것을 어차피 안 믿을 거니까, 그죠? 어차피 안 믿을 거니까 그냥 우리는 우리가 관찰한 걸 말하는 걸로 그냥 만족하자고. 어차피 누가 믿을 사람은 한두 명 있을 수 있겠지. 그냥 안 믿는다고 우리가 뭐 그걸 뭐 법륜 스님 말씀처럼 그냥 니들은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
그렇죠. 예.
네 몫이지. 그렇게 그냥 쿨하게 가자고. 그럼 이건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냥.
예, 정리, 예.
예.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팩트 체크는 했으니까.
음.